정시 기도 시간입니다. 우리를 둘러보면 여전히 약하고 시대에 뒤떨어진 것 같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고 하고 싶은 막 의욕은 넘치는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그런 착각에 많이 빠질 때가 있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보기에도 그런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쓰시는지 잠깐 볼까요? 이사야 60장 22절입니다. 자, 21절부터 보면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냥 만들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을 때 이보다 더 큰 축복은 있을 수 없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미션을 가진 가치 있는 인생을 되고 우리가 이유 있는 인생을 살고 목적 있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작은 자가 천을 이루겠다고 약속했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는데 언제요? 하나님의 시간표. 그게 우리는요 하나님이 이미 세팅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하나님이 이미 준비됐다는 걸 그렇죠. 언제? 하나님이 언제 위기 때, 문제 때, 사건 때, 갈등 올 때, 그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필요한 게 복음, 전도, 달란트죠. 복음이 뭡니까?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게 그게 복음이야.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다. 여러분, 내가 왜 내 자식을 사랑합니까? 나 닮아서 그런 거 아니야. 왜 버리지 못합니까? 나 닮아서 그런 거. 왜 그렇게 축복을 합니까? 나 닮아서. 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못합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입어서. 우리 하나님의 생기를 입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거든요. 우리가. 거기 있죠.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요, 풍요로운 강물이요, 능력의 강물이요. 여기에 모든 것들이 넘치는 하나님의 강물같이 흘러주시는 이미 축복 주시기로 작정한 사람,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에다 담아주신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메시지 속에 우리를 쓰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필요한 게 뭡니까? 온 세상에 필요한 것이 얼마나 많은데요. 돈 가지고 권력 가지고 지식 가지고도 안 되는 게 얼마나 많은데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걸 가지라니. 하나님의 절대 주권, 그걸 가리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뭐냐 이게 내 인생 전체. 영원히 구원받고 이 땅에 땅끝까지 증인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거니라. 이 산을 옮길 만한 하나님의 능력을 줬고요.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 풀리는 역사를 우리에게 줄 거예요. 누구든지 무엇이든 내 이름으로 구해라. 그러면 받은 줄로 믿으라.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입니까? 거기에다가 237 빛을 한 생명 한 나라 속에 진짜 복음 가진 한 사람, 사명자 한 사람만 딱딱딱딱 심어놓으면요, 지역마다 시대마다 다 심어놓으면요, 그 생명이 되고 또 이것이 능력이 되고 권능이 되어서 이게 누룩같이 퍼져나가는 하나님의 237 생명의 빛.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게 오늘날 교회가 할 일이요. 내 후대를 세우고 가는 곳마다 제자 찾고 세우고 나중에 선교사하고 선교사 파송하고 그들에게 그 현지 제자를 만들어내고 거기 Remnant 다시 불러가지고 우리가 양육하고, 이게 앞으로 NGO 풀세가 해야 할 일이 아닙니까? 이것이 우리 열린 협동조합이 해야 될 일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달란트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그것이 모여서 다시 모여서 힘을 합치고 또 세팅을 해서 그들이 필요한 것을 뭘 줄 수 있을까? 자꾸 연구하고 기도하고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캠프하는 거고 RUTC를 만들어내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할 일이 뭡니까? 내게 주신 그것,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 모세에게 주었던 지팡이, 그걸 가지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오직 유일성 재창조로 인도하시겠다는 거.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그 뜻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갈 거냐, 나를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어떻게 살아갈 거냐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오직 유일성 재창조로 주시겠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뭡니까? 또 하나님의 목회자의 보호자가 되고 동역자가 되고 식주인이 돼서 하나님의 일을요 극대화시켜 나가는 일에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인들, 그런 중직자들, 정말 하나님이 축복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쓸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사람, 그런 후대를 축복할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지나가는 날들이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한날의 모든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다고 말씀하시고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라 말씀하신 우리 주님, 오늘 바로 그날이요, 내일이 또 하나님이 축복된 날이요, 우리 하나님 우리 평생에 사는 날들이 하나님이 세팅된 축복을 받아 누리기에 바쁜 저와 여러분 모든 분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